신앙인은 누구나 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 신약 성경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목자를 아는가? 신약 성경은 가장 중한 인물을 알리고 있다. 그러함에도 약속의 목자를 알지 못한다는 말은 신앙인으로서 창피한 말이며 알지 못하는 자는 가짜 신앙인이라는 증거이다. 신약의 약속의 목자를 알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이 구약에 약속한 목자인 예수님을 알지 못해 죽이려 한 초림 때 유대인들과 같은 자가 된다. 아는가? 과거에 우리나라는 작고 가난하고 약해서 시름과 고통과 잦은 외세의 침략 속에 살아왔다. 하나 지금은 온 세상 중에 최고로 거룩하고 큰 나라가 되었다. 이는 하늘의 별들도 땅의 산천초목들도 다 알고 있다. 우리나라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과 천국이 이곳에 와서 하나가 되기 때문에 온 세상 중 우리나라가 최고의 천국 나라가 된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약속 이행이다. 여러 종교의 선지자들 중에 이 일을 알고 있는 자가 있을 것이나 그들은 그 일이 이루어지는 곳이 구체적으로 어느 나라라는 것은 알지 못하고 있다. 이 일을 아는 사람은 신천지인들 뿐이다. 주 재림으로 신약에 예언된 실체들이 다 나타난다. 배도자도 멸망자도 구원자도 나타나 자기에게 해당되는 일을 하게 된다. 즉, 계시록 실상 때는 배도, 멸망, 구원의 실체가 나타나 자기의 일을 이룬다. 하나 성경을 기준으로 신앙하는 자가 약속의 말씀인 성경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고 천국이 왔다 할지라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할 것이다. 믿지 못하면 지옥이요, 깨달아 믿으면 천국이다. 해서 신약 성경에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찾고 깨달아 살 곳으로 가야 산다. 신약 계시록은 재창조를 약속한 것이고 계시록을 이룰 때는 계시록의 설계대로 이루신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신약에 약속한 약속의 목자를 통해 계시록을 이루신다. 약속의 목자를 통해 열두 지파가 이루어지는 일도 계시록에 설명이 잘 되어 있다. 계시록을 통달하지 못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가라지같이 불살라지게 된다. 이왕 믿을 바에는 예언과 그 성취된 실상을 보고 깨달아 백 퍼센트 믿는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자. 아멘.